이 영상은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공부를 안 하신 분들을 위해 제작한 영상입니다. 지푸라기라도 잡겠다는 심정을 가지신 분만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인트로를 보고 오셨나요? 사십팔 회 영양사 국가고시가 얼마 남지 않아서 벼락치기 꿀팁 영상을 제가 들고 왔습니다. 일단 저는 사십칠 회 영양사 국가고시를 한 달간 벼락치기로 공부해서 합격했습니다. 합격증은 여기에 띄워드릴게요. 이제 공부법을 말씀드리기에 앞서 제가 양해를 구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말을 조리 있게 잘 못해가지고 대본을 써왔거든요. 그래서 대본을 읽으면서 공부법을 알려드릴게요. 이제부터 제가 공부했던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인강입니다. 저는 대박 열린 고시학원 인강을 들었어요. 학과 교수님 추천으로 듣게 되었는데 노베이스 분들한테 정말 추천드립니다. 상세한 설명과 꼼꼼한 문제풀이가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일 회독만 해도 문제를 풀 수 있을 정도로 이해하기 쉽게 가르쳐 주십니다. 아, 그리고 인강은 부모님께서 직접 끊어주셨어요. 절대 광고 아닙니다, 이거. 인강을 끊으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책을 주십니다. 이 책들이 과목별로 요약 정리가 잘 되어 있고 문제풀이 구성도 알차서 따로 요약본을 살 필요가 없었어요. 주관적으로 대방 요약본이 가장 이해하기 쉬웠고 중요한 것만 모아놓은 느낌이었습니다. 저는 문제집과 요약본을 여러 권 사는 것보다 이렇게 대방 인강을 하나 끊어가지고 보는 게 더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칠월 삼십일에 인강을 끊었고 삼 일 동안 열심히 듣다가 듣지 않았습니다. 완전 작심삼일의 표본이죠. 대신 학교 시험 기간에 시험 관련된 과목만 들었어요. 그렇게 놀다가 인강 종료 십오 일 전이 되었고 이보다 더 미룰 수 없다고 생각이 들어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부터 우선순위를 매겨 인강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일 순위가 문제풀이라고 생각을 했기에 일주일 동안은 과목별로 파트를 나눠서 개념 정리 부분은 뛰어넘고 문제풀이 부분만 들었습니다. 저는 아이패드가 있기 때문에 답을 적기 전에 문제 부분을 스캔을 한 뒤 아이패드로 전송해서 나중에 다시 풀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 다음에 책에 문제풀이와 답을 적었습니다. 나중에 문제를 풀고 오답을 정리했을 때 완벽히 이해할 수 있을 만큼 자세히 적었습니다. 이렇게 문제풀이를 하고 남은 팔 일 동안은 인강을 들어야 이해할 수 있는 과목만 개념 정리 부분을 들었습니다. 제가 봤을 땐 생화학, 생리학, 영양학, 식사요법은 꼭 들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영양학은 삼분의 일만 듣고 식사요법은 아예 못 들었습니다. 두 번째는 문제집입니다. 저는 그렇게 많은 문제집을 사지 않았어요. 문은당, 대방 열린 모의고사 이렇게 두 권만 샀습니다. 먼저 문은당은 학교 시험용으로 구매한 문제집이에요. 영양교육 과목 같은 경우는 문과식 과목이기 때문에 최선답 찾는 방법을 익히려면 많은 문제를 풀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한 번쯤 풀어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저는 영양교육 과목 말고 다른 과목은 안 풀어봐서 잘 모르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대박 열린 모의고사 문제집인데 이 문제집이 아까 인강에서 말했던 대박 열린 고시학원에서 만든 모의고사 문제집이에요. 제가 이거를 시험 전날에 구매해가지고 밤을 새면서 풀어봤는데 실제 시험 문제에서 이 모의고사에 나온 비슷한 문제가 많았어요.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이 책을 만드신 분이 출제자가 아닐까라는 <laughs> 의심도 들었는데 진짜 적중률이 미친 적중률입니다. 이 문제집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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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드려요. 세 번째는 저만의 과목별 공부 방법입니다.
먼저 일 교시 과목부터 시작을 할게요. 영양학은 탄수화물, 지질, 단백질, 비타민, 무기질 부분을 가장 중점적으로 봤던 것 같고, 생애주기 영양학은 임신 수유기, 영아기 부분을 중점적으로 봤던 것 같아요. 이렇게 일곱 가지 파트만 인강을 들었습니다. 생화학은 요점 정리가 필요하다고 느끼는 과목이에요. 탄수화물, 지질, 단백질 대사 부분으로 나누어서 요점 정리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요점 정리할 시간도 없어가지고 블로그에서 요점본을 다운받아 공부했습니다. 생화학은 영양학과 연결이 되어 있어서 같이 공부하면 이해하기 쉬워요. 예를 들면 탄수화물 영양과 대사를 묶어서 공부하면 됩니다. 생화학은 범위가 넓지 않아서 나오는 문제 유형이 비슷하더라고요. 특히 티씨에이 사이클 문제가 많이 나오니까 이 부분을 완벽하게 외우시는 게 좋아요. 생리학은 식사요법 과목을 공부하기 전에 공부하면 좋은 것 같아요. 식사요법 과목을 공부하기 위한 베이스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깊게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이 부분은 이런 기능을 하구나 정도만 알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식사요법도 요점 정리가 필요하다고 느끼는 과목이에요. 블로그를 찾아보면 요약본이 엄청 많이 올라와 있을 거예요. 저는 따로 요점 정리를 안 했고 블로그에 있는 요약본을 다운받아서 공부했습니다. 직접 요점 정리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해보세요. 저는 간에 대한 질병을 예로 들어서 설명해 볼게요. 에이포 용지를 세로로 반을 나눠서 왼쪽에는 간에 대한 질병을 적고 오른쪽에는 그 질병에 대한 식사요법과 특징을 쓰는 거예요. 이렇게 요약하면 생각보다 내용이 적어 보이고 한눈에 볼 수 있어서 외우기 편하더라고요. 다음으로는 이 교시 공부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식품학은 조리원리 과목을 공부하기 위한 베이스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질 부분만 중점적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시간이 없기도 했고 이 과목을 안 좋아해서 식품학은 과감히 버렸습니다. 조리원리는 식품영양 전공자인 저도 이 과목이 가장 어려웠고 점수도 잘 안 나왔던 과목이에요. 조리원리는 요점보다는 문제를 많이 풀어봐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식품위생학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과목이에요. 좋아하는 과목인지라 심심할 때 인강을 이 배속으로 일 회독하고 넘어갔습니다. 비전공자이신 분들은 요점 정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식중독 부분만 공부를 하셔도 문제의 반 이상은 맞을 거예요. 단체 급식도 요점 정리가 필요하다고 느끼는 과목이에요. 저는 블로그에서 요약본을 다운받아서 그것만 보고 시험을 쳤습니다. 단체 급식은 요점 정리만 해도 문제 푸는데 큰 어려움이 없는 것 같아요. 식품위생관계법규는 실제 시험에서 나오는 문제 개수가 적어서 버려도 되는 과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과목을 버렸고 찍어서 맞추면 thank you, 아니면 말고 라는 마인드로 풀었습니다. 법규는 범위도 넓고 백 퍼센트 암기 과목이라서 버리는 걸 추천드리지만 외우시겠다는 분들은 문제 흐름을 보고 많이 나오는 유형 부분으로 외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저만의 팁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문제 출제 개수를 파악하여 문제 흐름과 유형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자격증 시험에서는 파트별로 일정하게 분배해서 문제를 내기 때문에 흐름만 잘 알아도 반은 먹고 들어갑니다. 영양학을 푼다고 가정해 볼게요. 일 번은 영양학의 개요 문제가 나올 것이고 이 번부터 육 번까지는 탄수화물 영양에 대한 문제가 나오고 칠 번부터 탄수화물 대사 문제가 나오게 될 거고 십삼 번쯤 될 때 지질 영양에 대한 문제가 나옵니다. 이렇게 흐름을 아셔야 돼요. 흐름을 알면 답이 어느 정도 추정 가능해서 문제 풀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두 번째, 블로그에서 요약본을 찾아보는 거예요. 시간이 많으신 분들은 본인이 직접 요약 정리를 하는 게 가장 도움이 되는데 저처럼 시험이 얼마 남지 않으신 분들은 블로그를 조금만 뒤져봐도 요약본이 엄청 많이 올라와 있거든요. 따로 요약본을 사지 마시고 블로그에서 다운받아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 오픈 카카오톡방을 들어가는 거예요. 영양사 시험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개설한 오픈 채팅방이 있어요. 쉽게 암기하는 방법이라든지 공부하는 방법을 공유해 주시는데 저는 되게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생각보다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어서 저는 여기 들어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이렇게 저만의 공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도움이 되셨을까요? 제가 말씀드린 공부법은 정답이 아니니까 그냥 참고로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모두 영양사 국가고시 시험에 합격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